바베큐다. 오늘 점심, 선지도 굽네. 안녕. <laughs> 애들이 되게 해맑아요. 그래서 안녕. 산미구엘프라자 바로 옆이에요. 근데 카카오톡으로도 예약을 받는데요. 거의 이제 한국 사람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여기 한인 거리 근처래요. 안녕하세요. 씽씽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 숙소가 여기 그 막탄섬에 제이파크라는 한국인들이 많이 이용하는 리조트 옆인데요. 근데 저는 로컬 거리에 있어요. 그래서 닭도 많이 울고 뭐 개도 많고 뭐가 많아요. 근데 예전에 왔던 마사지샵이 가까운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마사지를 받으려고 5시 반에 예약을 해놨는데, 어제 스콜이 많이 내려서 아직도 물이 웅덩웅덩해요. 우리나라처럼 여기는 배수가 잘 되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어제 내린 스콜로 아직도 물이 웅덩웅덩하고요. 제가 가려는 마사지샵은 시마라고 그냥 로컬 샵이에요. 그리고 가격은 1시간에 우리나라 돈으로 10,000원이 좀 안 돼요. 옛날에 왔을 때는 한 7,000원, 8,000원이었는데 3년 동안, 예, 많이 좀 올랐어요. 여기도 물가가 많이 올랐고. 안녕! 여기는 꼬마애들이 지나가면 인사를 해줘요. 안녕 이렇게 인사도 해주고. 예. 그리고 이렇게 묶어놓고 키우는 개가 거의 별로 없는데 쟤는 되게 부잣집 개인가 봐요. 그리고 지금 이제 닭들이 다 들어갔는데 여기 닭들이 많이 묶여놓고 키워요. 그래서 로컬 마사지 샵입니다. 여기 자유여행 오시면 1시간에 10,000원이면은 그래도 우리나라보다 굉장히 많이 저렴하잖아요. 오셔서 마사지 받으시면서 피로를 한번 풀어보세요. 네, 지금 시간이 현지 시간으로 한 5시 20분 정도 됐는데 굉장히 노을이 예뻐요. 노을이 예쁘고 안녕! <laughs> 애들이 되게 해맑아요. 그래서 안녕! 이렇게 격하게 반응해줍니다. 네, 제가 뭐 그냥 카메라 들고 있는 건데 애들이 되게 순수하고 되게 좀 이렇게 잘 웃고 그래요. 우리나라 애들은 <laughs> 학원에 찌들어 있는데. 노을 보이시나요? 지금 오늘 다이빙 갔다 와서 하늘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아침에 물에 들어가서 지금까지 해서. 와, 노을 예쁘다. 지금 한국은 겨울이잖아요. 아, 정말 시기를 잘 맞춰온 것 같아요. 여기는 기온은 한 29도 정도 되는데 저는 더위를 잘 안 타서 저는 딱 좋아요. 땀도 안 나고 반바지, 반팔티 입어도 춥지 않습니다. 여기 보면 강아지 안 묶어놨어.
이런 강아지들이 <laughs> 굉장히 많아. 어떻게 너무 귀엽다. 근데 만지지 못하겠어요. 어제 여기 이렇게 안 묶어놓고 키우니까 세파트가 새끼 강아지를 물었다는 얘기를 들어서 그냥 귀여워도 쳐다만 봅니다. 자, 마사지샵에 도착했고요. 여기 위치는 산미구엘프라자 바로 옆이에요. 근데 카카오톡으로도 예약을 받는데요. 거의 이제 한국 사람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여기 한인거리 근처래요. 그래서 보시면 카카오톡으로 예약하시면 안 기다리실 수 있어요. 저는 여기 숙소 앞이라서 아까 왔다가 2명 안 된다 그래가지고 저 같이 이제 오신 일행분이랑 받으려고 네, 예약을 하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Excuse me. 원장. 저는
800 for two.
1시간 예약을 했습니다.
Number
아, 예, 잠시만요. 여기 선불이네요. 우리나라는 후불인데. 아, 얘기해야 돼. 풋 마사지. Excuse me, foot. 아까 타이로 한 것 같은데. Excuse me, foot. 예. 오빠도? 아, 예. 예. 네. 둘 다 발 마사지를 받겠습니다. 아니요, 발을 먼저 닦아줘요. 여기 오면 이제 발을 먼저 닦아줘요. 발 마사지 하기 전에 무슨 마사지를 하든지 간에 발을 다 닦아줍니다. 한국에서도 마사지 많이 안 받아보셨나 봐요.
한 번도 아예 안 받.
아, 진짜? 아, 한국도 마사지를 <laughs> 가면 발을 닦아줘요.
받아본 적
네. 아, 네, 저는 좋아하는데 한국에서는 비싸서 잘 못 받아요.
받아본 적 자체가 없어.
근데 한국에서도 마사지를 받으러 가시면 발을 닦아줘요. 발 먼저 닦아주고 그 다음에 이제 마사지를 해주시죠. 여기는 갈아 신는 신발도 주시네요. 이렇게 오시면 여행사나 뭐 이렇게 안 통하시고 길거리에 보면 마사지샵이 많이 있는데 보면 카카오톡 아이디가 다 있어요. 그래서 그쪽으로 예약하시면 되고요. 요즘은 구글이나 뭐 인터넷 네이버 블로그 후기도 너무 많이 돼 있고 유튜브 후기도 있어서 쉽게 후기 같은 거 찾아보시면 로컬 마사지샵도 편하게 찾아가실 수 있어요. 네, thank you.
네, 마사지를 다 받았어요. 그러면 신발하고 신발 기다리는 가격표를 보면 어제 받은 데보다 이 가격표를 보면 지난번에 제가 받은 데보다 조금 네, 지금 이제 현지 시간 6시 반이고요. 마사지를 다 받고 나왔어요. 여기는 로컬 샵이어가지고 다른 데보다 10% 정도 좀 저렴한 것 같아요. 막탄의 산미구엘프라자를 찾으시면 바로 옆에 있거든요. 찾기도 쉽고 가격도 싸고 하니까 오셔가지고 가성비 마사지, 네, 오셔서 받으시면 안녕. 가성비 마사지샵을 이제 안녕. 여기 친구들은 안녕을 되게 잘해줘요. 안녕. <laughs> 네, 이제 오늘 가성비 마사지샵 찾으시는 분들 있으면 시마 마사지 한번 검색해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영어 잘 못하는 게 아니라 영어를 못해요. 영어를 못하는데도 그냥 뭐 웬만한 한국 분들이 워낙 많이 오셔가지고 저분들이 다 말을 다 알아들어요. 그리고 이제 팁은 1시간에 10% 정도 주시면 되는데 한국인들이 좀 팁에 이렇게 많이 안 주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1시간 기준으로 뭐 100페소 정도 주시면 돼요. 100페소면 2,400원? 2,500원이거든요. 네, 100페소 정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팁은 다 마사지 받으신 다음에 주시면 돼요. 우리나라에 없는 문화다 보니까 좀 이렇게 팁 주시는 걸 되게 어떻게 하시는데 저분들 월급이 얼마 안 된대요. 다 팁으로 생활하시는 거니까 그래도 좀 어글리 코리안이 되지 않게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마사지 초보님 마사지 받아보시니까 어때요? <laughs> 돈만 있으면 맨날 받고 싶다니까. 오, 바베큐다. 아, 점심, 선지도 굽네. 또 개들이 진짜 많다. 진짜 옛날 우리나라에도 풀어놓은 개들 많았는데 요즘에는 우리나라에는 이렇게 풀어놓은 개도 거의 없잖아요. 시골 안 가면. 아, 개 진짜 많아. 아, 얘는 진짜 크다, 강아지가. 저 개들. 숙소 도착했습니다. 이제 진짜 안녕. <laughs> 열려라 참깨.